뿌까띠풍. 자, 오랜만에 또 뿌까티풍 이렇게 또 문어 인형들이 있네요. 예. 그래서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바다의 전설이라고 해서 이렇게 인형들이 있는데 탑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인형집인지, 예. 아, 여기는 좀 될 것 같아서 1,000원 넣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뿌까띠풍. 자, 1,000원 투입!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시간이 얘가 좀 밀렸으면 좋겠네. 딱딱딱. 1,000원 갖다 뽑았습니다. 뿌까띠풍. 아, 지금 다르게 누르긴 했는데, 예. 주작이 아닙니다. 예, 1,000원 갖다가 문어 인형 한번 뽑아봤습니다. 뿌까띠풍. Come on, let's go! 뿌까띠풍. 자, 오랜만에 뿌까티풍 이렇게 지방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00원 가지고 과연 뽑을 수 있을지. 1,000원 투입! 뿌까띠풍. 잘 돌아가지도 않네요. 예. 오히려 지금 앞에 있는 녀석보다도, 예, 요 앞에 있는 녀석보다도 뽑을 수 있는 친구들은 얘 같은데요. 예. 겨드랑이를 노렸습니다. 예. 아, 놓네요. 놔버리네. 놓게 조작을 해놨습니다. 예. 뿌까띠풍. 자, 뿌까티풍은 오랜만에 이렇게 선글라스 낀 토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으로 얼마나 뽑히는지 과연 1,000원 가지고 뽑을 수 있을까요? 뿌까티풍. 이렇게 멀리 있는 토끼는, 예. 아, 힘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놔버리네요. 자, 이렇게 1,000원씩 넣고 이게 이렇게 놔버리면 하시면 안 돼요. 인형 뽑기 기계는 아무래도 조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아버리면 하면 안 됩니다. 예. 바로 뽑을 수 있는 기계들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5,000원, 10,000원을 투입하는 건 너무 무모한 시도라는 걸, 예, 아시기 바랍니다. 뿌까띠풍, come on! 자, 여기는 석촌동에 있는 도깨비 인형 뽑기라고 이제 새로 오픈된 것 같은데 뿌까티풍이 처음 봤습니다. 예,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1,000원 가지고 문어 인형을 뽑았거든요. 한 번만 더 1,000원씩 넣고 문어 인형을 과연 어떻게 뽑는지 한 번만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까띠풍, come on, let's go! 자, 과연 뽑힐지요? 예, 1,000원씩 넣고 1,000원 투입! 뿌까띠풍, let's go! 자, 문어 인형은 이렇게 다리를 좀 노려줘야 되는데, 예. 힘은 좋은 것 같아요. 예. 어우, 잘 잡아줬죠? 1,000원 넣고 <laughs> 1,000원 넣고 이렇게 문어 인형을 뽑았습니다. 예, 이렇게 기계 힘이 좋으면 1,000원 가지고 이렇게 완성시킬 수 있거든요. 예, 1,000원 가지고 또 한 번 더 문어 인형을 뽑았습니다. 뿌까띠풍, come on, let's go! Let's go! 문어 푸른 바다의 인형 전설. 뿌까띠풍. 자, 1,000원 가지고 이렇게 인형들을 많이 뽑았는데, 지금 인형 뽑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형 뽑기를 하다 보면 돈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이렇게 1,000원 가지고 인형 뽑게 되면 어느 정도 사행성도 예방되고 하기 때문에 1,000원 가지고 제가 이제 인형 뽑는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대리만족을 위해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 가지고 한 번 더 문어 인형 뽑기. 자, 1,000원이면 one shot one kill입니다. 예. 자, 한 번만 더요. 문어 인형 뽑기. 머리가 무거워가지고요. 예. 자, 문어 인형은 다리를 좀 노려주면 좋은데, 잠시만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잠시만요. 아, 맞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 가지고, 예, 뿌까띠풍 한 번만 더. 자, 투입! 1,000원 투입! 이 앞쪽에 있는 녀석들은 어느 정도 기계에서, 예, 있기 때문에, 아, 얘는 다리 잡기가 지금 좀 애매한 위치인데 한 번만, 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지 말아줘! 와, 자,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죠. 뿌까티풍 이건 안 할 수가 없죠. 한 번만 더. 3,000원이죠. 1,000원 투입! 자, 쓸어주면 요 녀석은 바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문어! 문어, 뿌까띠풍, come on! 한 번만 더요. 예. 과연 앞에 있는 녀석이 뽑힐지. 지금, 예. 돈을 좀, 아하, 아하, 아하. 아, 역시 머리는, 문어 인형은 머리가 이렇게 힘듭니다. 하지만, 예.
뿌까띠풍 이렇게 3,000원을 넣고 문어 인형을 또 뽑았습니다. 예, 이 앞쪽 산발이 앞쪽에 있는 쪽은 예, 이제 어느 정도 예, 놔요. 놓을 수밖에 없게끔 이제 사장님도 사셔야 되잖아요. 예. 사장님께서도 이렇게 하셨는데 사정권 이외에 있는 곳은 이제 놓지 않기 때문에 힘이 좋으면 이렇게 뽑습니다. 뿌까띠풍! 이렇게 문어 인형 뽑았습니다. 뿌까띠풍! Let's go! Come on! Let's go!